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 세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매주 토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이번 주 공모 일정, 이번 주에는 어떤 기업이 청약을 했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기업을 우리가 청약을 할지 깔끔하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할까요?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오는 주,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청약할 주식이 4가지가 있는데 그 설명은 이제 히릿이 맞고 그 전까지는 저 기릿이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후반부에 히릿 목소리가 나오더라도 놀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상장 기업 한 가지가 있었네요. KB스펙 22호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나타나는 그러한 흐름이죠. KBJ 22호 스펙 상장한 지 이틀이 됐는데 지금 현재 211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당일에는 공모가 2,000원, 시초가 2,105원, 고가 2,110원, 종가는 2,110원으로 공모가 대비 5.5% 상승하고 마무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약한 기리분들 전부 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 주에 있었던 IPO 기업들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그리고 저 기릿은 어떤 기업에 청약을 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6개나 있었네요. 하나금융 스펙 24호, 한화플러스 스펙 3호, RP바이오, WCP, 선바이오, 그리고 유안타 스펙 10호 이렇게 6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하나금융 스펙 24호 저 기릿은 패스를 진행했고 기리분들이 균등에 참여했다면 46개에서 47개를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좋은 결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한화플러스 스펙 3호 같은 경우에도 저 기릿은 패스를 했고 균등을 하셨다면 43에서 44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RP바이오로 보도록 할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관 경쟁률이 꽤 잘 나왔죠. 1500대 1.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청약을 진행했고 균등 배정 수량은 0.8개를 받아서 5명 중 4명은 1개를 받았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저 기릿은 1개를 받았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히릿은 1개를 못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히릿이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이렇게 말하는데, 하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게 또 타고난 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저 기릿은 1개를 받았고 잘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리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그리고 WCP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이제 조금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과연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줄지. 기관 경쟁률은 33대 1로 매우 안 좋았는데 저 기릿은 청약을 진행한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총 20주를 받아서 이제 금액으로 따지면 무려 120만원이죠. 꽤나 큰 금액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마침 또 증시가 안 좋고 미국 증시가 주말에 또 빠졌기 때문에 일단 타이밍이 너무나 안 좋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 보시다시피 환매 청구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믿고 3개월 동안 잘 버티고 좋은 가격에 매도하도록 할게요.
자, 청약하신 여러분들 전부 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선바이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저기 대신 패스를 했고요. 과연 바이오주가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한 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이오주가 꽤나 깜짝 흐름을 나타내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는데, 하지만 지금 또 성장주가 안 좋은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과연 어떤 결과 나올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환매 청구권이 9개월짜리가 있다는 거는 이 부분 때문에 청약하신 분들도 몇 분 계셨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만약에 청약을 하셨다면은 균등 배정으로 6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유안타 스펙 10호도 있었네요. 아직까지 청약은 끝나지 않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진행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하는 주식 이렇게 5가지가 있네요. 어떻게 매도할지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삼성증권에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 친구의 섹터는 바로 반도체 설계, IP 기술 개발 여기에 관련된 섹터인데, 하지만 기관 경쟁률이 매우 나빴습니다. 44대 1, 매우 처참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기 대신 패스를 했고, 그 다음에 많은 기리분들이 패스를 했기 때문에 균등을 하셨다면 18개에서 19개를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기업을 우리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삼성전자가 일본 쪽 자금이랑 힘을 합쳐서 ARM을 인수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 기억하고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ARM 관련주로 이 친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은 우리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거는 우리가 지금 당장 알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러한 움직임이 보인다면은 우리가 청약을 하지 않았더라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청약하셨다면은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그 다음에 환매 청구권 3개월짜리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환매 청구권은 청약한 사람들만 받는 거지 상장 후에 우리가 산다고 환매 청구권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 그 부분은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여러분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과연 깜짝 흐름이 나타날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P바이오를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친구는 저기리씨 한 개를 받았고, 기관 경쟁률은 1500대 1, 그 다음에 의무 확약은 11%, 유통금액은 330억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섹터 자체가 엄청나게 미래지향적이다 말하긴 조금 어렵기 때문에 더블이나 따상까지 기대하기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 조심스럽게 볼 수 있겠네요. 커피값 정도를 노리시는 전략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길이 또 잘 팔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금융 스펙 24호. 자, 스펙 같은 경우는 늘 똑같이 상장 당일날 갑자기 이상한 흐름이 나오면은 바로 팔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냥 한 2100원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은 그대로 들고 가시다가 조금 더 만족스러운 수익을 줄 때 그때 매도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플러스 스펙 3호도 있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의 매도 전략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WCP, 이제 이 친구가 문제겠죠. 자, 성장주가 정말 힘든 시기에 타이밍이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지만, 하지만 증시가 또 회복하지 않겠습니까?
환매 청구권 3개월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충분히 증시가 회복을 할 거고, 그리고 그때가 되면은 우리는 또 좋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분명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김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상장 당일날 나쁜 흐름이 나오더라도 환매 청구권 3개월 있으니까 그냥 푸근하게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혹시나 만약에 손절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뭐 자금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미래가 조금 나빠서 그런 마인드로 매도를 하실 때는 절대 그냥 매도하지 마시고 환매 청구권을 신청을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나중에 WCP를 통해 환매 청구권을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진다면 다른 영상을 통해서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청약하는 주식부터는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청약하는 주식은 유안타 스팩 10호, 모델솔루션, SK증권 스팩 8호, 이노룰스가 있습니다. 먼저 유안타 스팩 10호입니다. 유안타 스팩 10호는 지금 청약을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죠. 23일 금요일부터 26일 월요일까지 청약을 진행하고요. 공모가는 2,000원입니다. 유안타 스팩 10호의 최대 주주는 현대기술투자이고요. 현대기술투자의 최대 주주는 정몽일 회장이 최대 주주로 있는 현대엠파트너스입니다. 다음 자료는 유안타증권의 스팩 현황 자료입니다. 유안타 스팩 10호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유안타증권에서 청약을 진행하고요. 9월 23일 금요일부터 26일까지 청약 기간입니다. 상장일은 10월 6일 목요일 예정이고요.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2만원입니다. 스팩이기 때문에 증거금은 100%고요. 만약에 청약을 하신다면 많이 청약하실수록 좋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1123대 1이 나왔고요. 균등 배정 물량은 68만 7,500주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3,000원으로 다른 증권사들보다 많이 비쌉니다. 계좌는 청약일 직전일까지 개설이 가능하시고요. 공모 후 유통 물량 예정치는 550만 주로 95%입니다. 예상 시총은 114억이네요. 다음은 모델솔루션입니다. 주관사는 KB증권이고요. 청약일은 9월 26일부터 9월 27일까지이고 공모가는 27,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모델솔루션 로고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한국타이어의 계열사입니다. 그럼 모델솔루션이 뭘 하는 기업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항공우주, IT통신, 의료기기 산업 등 다양한 고부가가치 산업의 제품 개발 단계에서 프로토타입의 생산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영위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프로토타입이 뭐냐면 제품 개발 단계에서 디자인과 엔지니어링 관점의 검증, 개선을 위해서 제작하거나 본격적인 양산 시작 전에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제작하는 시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디자인적인 모습이랑 엔지니어링적인 모습에서 어떤 부분이 개선이 필요한지, 그리고 뭐 예쁘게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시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모델솔루션이 영위하고 있는 프로토타입의 국내 시장 규모 추이 및 전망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과 연평균 10%씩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프로토타입 시장은 계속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모델 솔루션이 영위하는 프로토타입의 시장도 여러 가지 단계로 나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제조업 value chain인데요. 제조업 value chain은 기획과 R&D가 끝나고 난 후에 디자인과 엔지니어링 단계를 거쳐서 시제품을 개발하고 양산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모델 솔루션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그러니까 이 단계를 거치는 동안 모델 솔루션은 이러한 일들을 한다고 합니다. 디자인과 엔지니어링 단계를 거치고 나면 첫 번째로 하는 게 proof of concept인데요. 단순하게 컨셉을 확인하기 위한 프로토타입이다 보니까 보통은 생산성이 낮은 3D 프린터로 많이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큰 기술력은 필요하지 않고요. 모델 솔루션은 이 사업을 영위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단계가 디자인 프로토타입인데요. 디자인 프로토타입의 경우에는 디자인과 엔지니어링을 검증하기 위한 초고품질의 프로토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링을 검증하기 위한 functional prototype도 있죠. 그리고 디자인 프로토타입과 functional prototype이 모델 솔루션의 핵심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QDM과 사출이 있고요. 이건 양산 전에 시생산 및 소량 양산용 프로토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M과 양산 금형이 있는데요. CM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가 외주 생산을 결정하는 경우에 고객사를 대신해서 제품 개발 단계에서 반제품과 완제품 생산까지의 단계를 수탁해서 생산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모델 솔루션은 경쟁 기업에 대비해서 높은 정밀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의 색상, 소재, 마감 등 초고품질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을 보려면 색상이나 소재나 마감이 어떻게 처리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구현해내는 고품질의 프로토타입을 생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국, 미국, 유럽 등 글로벌 경쟁사에 대비해서 생산을 하는 속도가 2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뢰를 맡기면 7일 안에 제품을 생산해서 보내주기까지 하는 초단납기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생산 속도 자체가 빠르다 보니까 비슷한 품질의 두 회사가 있다면 당연히 속도가 빠른 회사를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top tier의 고객사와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LG전자, 인텔, 엔비디아까지 익숙한 기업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의 프로토타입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삼성전자의 Z 플립과 Z 폴드를 구현하는데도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모델솔루션의 재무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조금 들쑥날쑥하지만 탄탄한 실적을 자랑하고 있네요. 자, 그럼 기관은 모델솔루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경쟁률은 1725대 1로 기관들의 평가는 좋았지만 의무확약 비중은 8%로 높지는 않네요. 그리고 신청 가격의 분포표를 보시면 84%가 되는 기관이 27,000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작성했고요. 그리고 3만원 이상도 83%나 됩니다. 공모밴드는 24,000원에서 27,000원인데 공모가는 27,000원으로 확정을 했고요. 할인율은 약 33%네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는 기관들의 가치평가가 일단은 3만원 이상을 본 것 같은데 그런데도 27,000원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최소한 커피값은 당연히 챙길 수 있다고 보이네요. 자, 그래서 모델솔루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KB증권이고요. 청약일은 9월 26일 월요일부터 9월 27일 화요일까지고요. 상장일은 10월 7일 금요일 예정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 기준으로 13만 5천원이고요. 기관 수요 예측 결과는 앞에서 보셨다시피 매우 잘 나왔습니다. 균등 배정 물량은 12만 5천 주로 많이 적은 편이고요. 기관 경쟁률도 잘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주를 받는 것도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KB증권의 청약 수수료는 1,500원이고요. 청약 당일에 비대면 개설이 가능합니다. 공모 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의 예정치는 97만 주로 15.23%입니다. 기존의 주주들이 다 보호예수가 걸려 있어서 공모하는 주식들만 유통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기관의 의무 확약도 빠질 거기 때문에 유통 물량 예정치는 더 낮아져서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 금액으로 봤을 때도 300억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상 시총은 1,727억 원입니다. 자, 여기서 지난번에 기릿과 공부를 했던 공모주를 보는 방법에서 세 가지를 다시 생각해보자면 경쟁률이 좋고 의무 확약은 아쉽고 그리고 상장 당일 풀리는 금액은 매우 낮기 때문에 더블 정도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요즘 장이 좀 좋지 않은 점 그리고 의무 확약이 아쉽기 때문에 기릿은 따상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릿과 저 히릿은 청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업입니다. SK증권 스펙 8호입니다. 청약일은 9월 26일 월요일부터 27일 화요일까지고요. 공모가는 2,000원입니다. 최대 주주는 스펙계의 큰손이라고 할 수 있는 ACPC고요. 아래는 임원들의 M&A 경력 현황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SK증권의 스펙 현황입니다. SK증권 스펙 8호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SK증권이고요. 공모가는 2,000원입니다. 청약일은 9월 26일 부터 27일 화요일까지고요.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 기준 2만원입니다. 스팩이기 때문에 청약을 하신다면 당연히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기관 수요 예측 결과는 1067대 1로 의무 확약은 25%라고 합니다. 균등 배정 물량은 43만 7천 주고요. SK증권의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고요. 청약 당일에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공모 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 예정치는 94%에 해당하는 350만 주고요. 예상 시총은 74억입니다. 마지막 기업입니다. 이노룰스네요. 주관사는 NH투자증권이고요. 청약일은 9월 27일부터 28일까지이고 공모밴드는 11,000원에서 12,500원이라고 합니다. 이노룰스는 디지털 전환, 자동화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 및 서비스 사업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이 DX는 비즈니스의 모든 영역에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디지털로 전환을 하는 거구나. 그런데 이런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DX 같은 경우에는 새 정부의 핵심 과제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이노룰스의 제품의 장점은 최소한의 코딩으로 비즈니스 룰을 개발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쉬운 표현 방식을 사용하고요. 일일이 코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림을 짜맞추는 방식의 플로우 차트를 활용하고 있어서 손쉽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편의성을 바탕으로 국내의 생명보험사와 카드사 그렇게 60% 이상이 이노룰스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융업의 절반 이상이 이노룰스를 선택했다면 그만큼 이유가 있겠죠? 그만큼 기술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대기업 고객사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삼성 SDS, LG CNS, SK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와 일본 최대 보험사인 손보재팬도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전략적 파트너인 일본의 히타치 제작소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글로벌로 나아갈 예정이라고 해요. 사실 이노룰스가 간편하다라고 말을 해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다면 어떤 느낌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겠죠. 그래서 이노룰스와 글로벌 제품의 성능을 비교하는 표인데요. 보시다시피 글로벌 제품 대비해서 성능과 기능, 품질이 같거나 우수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업무 처리 속도를 보시면 경쟁사에 대비해서 20배가 넘는 속도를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사용하기도 쉽고 간편해서 업무 처리 속도가 훨씬 올라간다는 뜻이네요. 다음은 이노룰스의 매출 유형별 매출액입니다. 여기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는 제품 판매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료는 제품을 판매하고 난 뒤에 매년 납부하는 구독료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프로페셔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판매를 하고 나서 고객한테 맞춤화하는 작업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라이선스와 기술료가 전체 매출액의 50%가 넘는 비중을 담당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 3년 평균을 봤을 때 55% 정도가 되는데요. 이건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의 2배 이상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top tier 기업의 60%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재무 현황입니다.
이노룰스도 매출이 들쑥날쑥하는 걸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2018년을 기점으로 폭풍 성장을 했는데요. 18년부터 지난해까지 4년 동안 매출액은 연평균 20%, 영업이익은 90%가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객사도 4년 사이에 2배나 성장했다고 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노룰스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NH투자증권이고요. 공모밴드는 11,000원에서 12,500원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을 했는데요. 다음 주가 되면 공모가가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약일은 27일 화요일부터 28일 수요일까지고요. 상장일은 10월 7일 금요일로 모델솔루션과 상장 예정 일자가 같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62,500원이고요. 균등 배정 물량은 14만 주에서 17만 주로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NH투자증권은 청약 개시일 직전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 되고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라고 합니다. 공모 후 유통 물량 예정치는 42%나 되는 217만 주고요. 유통 물량 예정치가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예상 시총 자체가 642억이라서 유통이 가능한 금액은 낮은 편이고요. 기타 사항으로는 구주 매출 11%가 있네요. 이 부분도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장일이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잘 나왔던 모델 솔루션과 같다는 점, 그리고 구주 매출이 있다는 점이 크게 아쉽다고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월요일에 나오는 기관 평가를 보고 청약을 할지 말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력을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상장을 하는 기업이 많네요. 상장 결과가 좋아서 모두에게 치킨을 줄 수 있는 한 주가 되면 좋겠네요. 월요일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상장하고요. 유안타 스펙 10호의 청약 마감일입니다. 모델 솔루션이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청약을 진행하고요. SK증권 스펙 8호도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청약을 진행합니다. 화요일부터는 이노룰스가 청약을 진행하고요. 목요일에는 RP바이오, 하나금융 스펙 24호, 하나플러스 3호 스펙이 상장합니다. 금요일은 WCP가 상장하네요. 일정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2, 3일 전에 한 번 더 체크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히리시였습니다. 빠이요!